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내가 맹세하리라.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은 이방인이고 나그네인데 도대체 그에게 무슨 힘이 있었길래 그런 아브라함에게 그 나라 주인인 아비멜렉이 와서 내가 너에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라고 부탁했습니다. 본문 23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죠. 그러나 오늘날의 기독교는 그렇지 못함을 보게 됩니다. 교회의 체면이 땅에 떨어지는 부끄러운 일들이 자주 일어났죠. 저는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국의 기독교와 성직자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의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은 감동을 받아야 변합니다. 물리적인 힘이나 양적인 힘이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것이죠. 교회의 숫자가 많다고 세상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의 힘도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죠. 교회도 많아졌고 교인들도 많아졌는데 세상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사람들이 볼 수 있을 때 세상은 변할 줄로 믿습니다. 적은 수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면 세상은 변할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지 않고 살기에는 뭔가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나라 땅에 와서 사는 한 사람, 어쩌면 별 볼 일 없는 사람 한 사람에게 군대 장관을 대동하고 찾아가서 동맹을 맺자고 제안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세상에 영향력을 주는 아브라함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도 세상에 영향력을 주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내가 맹세하리라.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온 이유 중 하나는 어떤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자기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는 하나님이 두려워 찾아온 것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유연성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아비멜렉은 이방인이요 이방인의 왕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이 이방인과 계약을 체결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취급했고 같이 음식조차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과 자리를 같이 하는 것도 피했으며 하나님의 선민임을 자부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배타적이거나 유아독존적인 고집을 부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았습니다. 이것은 신앙을 타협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는 신앙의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흔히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거나 자기만 구원받은 사람인 양 행동하는 비인격적인 사람으로 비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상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만나기를 기피하는 창녀와 죄인들, 세리들, 귀신 들린 자들, 저주받은 자로 여겨진 나병 환자들을 만나 주셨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신앙의 오만함도 배타성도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누구나 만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너무나 많이 구분합니다. 자기와 다르다는 이유로 정죄하는 태도를 갖기 쉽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너무나 비인격적일 때도 많습니다. 이것이 세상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하는 요인이 되곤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방인을 배척하지 않고 받아들임으로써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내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신약에서 베드로는 환상 중에 보자기를 보았습니다. 보자기 안에는 불결한 짐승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일어나 잡아먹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하나님이 명하시는데도 먹지 않겠다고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이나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교의 이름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온 우주와 온 세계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선교를 하다 보면 우리나라에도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많고 할 일도 많은데 꼭 왜 해외에 가서 선교를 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는 분들도 보게 됩니다. 설득력 있고 일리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 왔던 선교사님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그들이 살던 사회에서 최고의 지성인들이었습니다. 할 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만약 그들이 똑같은 생각을 했다면 한국 땅에 오지 않았을 것이며 병원도 학교도 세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비전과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불과 100년 만에 이런 기적과 같은 발전을 일으킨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생각을 넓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삼위일체의 하나님, 오늘도 세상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묵상하게 됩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운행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비록 우리를 둘러싸고 여전히 지배권을 주장하는 정사와 권세자들이 있지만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발 아래 있음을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문화적, 사회적 상황 속에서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특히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무한 경쟁 속에서 이웃들을 돌아보지 못하게 만들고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감 속에서 진리를 추구하며 성찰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불의와 부정이 난무하고 위기 상황이 일상화된 현실 속에서 우리를 무력하게 만드는 상황이 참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의 삶은 특별한 성찰 없이 세상이 이끄는 대로 가기 쉽고 두려움이 우리 행동을 결정하는 동기가 되기 쉬우며 예수님의 길은 현실과 너무나도 동떨어져 보이기 쉽습니다. 이런 여러 상황 속에서 성령님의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우리가 행할 바를 알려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세상의 문화적, 사회적 상황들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이 세상에서 벗어나 그것과 무관하게 살며 우리 자신의 안온함을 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가 온갖 우상이 자신들을 주장하는 상황 속에서 온전히 살아가며 우리의 삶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하나님의 산제사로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세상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를 늘 일깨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세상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감사하면서도 일상에서 정사와 권세와 그리고 우상들의 영향력에 민감하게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참으로 성령 충만하여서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